자, 지금 2차 발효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때 이제 여러분이 토핑이 완성되어 있어야 됩니다. 완성이는 뭐냐? 바르기 좋은 상태이고 발효가 된 상태여야 되는 거죠. 토핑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비추네요. 자, 아래로 내려서 자, 이렇게 토핑이 부푼 게 보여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스트가 발효하면서 이 부푼 게 보입니다. 그럼 이거를 저으시면 이렇게 부풀어 있으니까 이게 공기층이 생기죠. 이렇게 저으시면 이제 이게 질어져요. 질어져서 바를 수 있는 농도가 되는데, 보시면 이게 약간 뚝뚝 떨어지는 농도로 맞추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안 되죠. 예, 이렇게 되직한 농도가 된다고 하면 여러분이 물을 더 섞으셔도 됩니다. 아까 남긴 물을 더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남긴 물이 요만큼 있어요. 요만큼 한 4분의 5분의 1 정도 남긴 것 같은데 조금씩 섞으면서 넣으면서 섞여 보겠습니다. 물 넣었어요. 여기 물 넣었어요. 보이시죠? 네. 떴을 때 살짝 떨어지는 정도까지 되셔야 되는데 아직 그 상태까지는 안 됐어요. 그래서 물을 다 넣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주르르르 흘러내릴 정도가 되고요. 이렇게 이제 흘러내릴 정도가 되면 이제 여러분이 바르기가 편한데, 이제 바르면서 이게 흘러내리는 게 조금, 예, 뭐 빵을 여러분 몇 번 실습하실지 모르겠지만 바를 때 이게 흘러내리는 게 조금 거슬린다 하시면 물을 조금 빼셔도 됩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아예 물을 다 넣고 나서 이제 발효를 하시면, 그러니까 막 토핑 얘기하는 겁니다. 토핑을 발효를 하시면 그 발효가 된 상태에서 섞어주는 걸 적게 하시면 이 농도가 질지 않아요.
무슨 얘기냐? 버터는 이미 이렇게 겨울 같은 경우에는 추우니까 약간 굳게 되죠. 물과 섞여 있지만 약간 굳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굳으면서 이게 조금 단단하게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의 농도가 돼요. 그러면은 저으면서 농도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많이 저으면 많이 저을수록 좀 흘러내릴 확률이 높고요. 적게 저으면 적게 넣을수록 흘러내리지 않을 확률이 좋습니다. 그런데 바르는 건 어떤 게 편하냐? 그건 여러분 취향입니다. 저는 이렇게 약간 흘러내리는 정도, 조금은 물 뺄 걸 그랬어요. 솔직히 저도 흘러내리는 정도까지로 완성했는데, 여러분 이거보다 적게 하시는 게 아마도 바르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2차 발효가 언제까지 해야 되냐? 이제 거기서 문제가 되는데, 2차 발효 시간은 지금 제가 체크를 안 했는데, 봅시다. 한 20분이나 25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중간에 밥 먹고 오면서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런데 이제 토핑을 바르는 게 이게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그래서 여러분이 토핑 바르는 게 실력이 부족해서 엄청나게 오래 걸린다 하시면 2차 발효가 30분에 해야 된다고 하면 한 20분에 빼셔가지고 그 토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10분 안에 토핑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2차 발효를 여러분이 알고 있는 완성점에 빼서 그제서야 여러분이 토핑을 바르기 시작하면 당연히 과발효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타이밍을 잘 생각하셔서 여러분이 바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2차 발효 체크하고 이제 바르는 거 보여드리고 굽도록 하겠습니다. 2차 발효가 지금 다 됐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통통하게 다 되면 이제 바르시면 되는데, 바르는 방법은 제가 세 개만 보여드릴 거고, 최종적으로 토핑이 남으시는 건 상관없는데 토핑이 부족해서 바르지 못한다고 하면 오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핑은 가능한 한 전체적으로 다 사용해서 전체를 바른다는 생각으로 전체가 토핑이 발려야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자, 그럼 바르는 거 제가 시범 보이겠습니다. 자, 바르는 거는요, 옆으로 하는 게 옆으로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우선 해볼게요. 자, 토핑이 있으면 토핑을 위에다 이렇게 얹으세요. 그러면서 토핑을 밀면서 가셔야 됩니다. 밀면서. 반죽을 미는 게 아니고요, 토핑을 밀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흘러내릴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토핑이 없는 상태에서 반죽을 밀면 반죽이 탁탁탁 걸려요. 그러면서 거기에 약간 손톱 자국 같은 주름이 생깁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게 이런 식으로 쭉 밀고 가는데, 밀고 가다 토핑이 부족하다 하시면 추가. 네, 그런 식으로 끝까지 하시고요. 어디까지 하셔야 되냐, 바닥에 닿는 부분까지 완벽하게 토핑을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이거 하시다 보면 토핑이 흘러내려요. 약간씩 약간씩 흘러내리면 그거를 위로 끌어 붙이듯이 위에서 쭉 당겨 오시면 토핑이 충분히 붙습니다.
이렇게 밀어가듯이. 이게 부족한 학생들은 이게 토핑이 없는 상태로, 토핑이 부족한 상태에서 반죽을 계속 툭툭 쳐요. 그러면은 거의 기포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기포가 생기는 건 좋은 게 아니니까 토핑을 바른다는 느낌입니다. 바른다는 느낌. 토핑이 있어야 바르는 거죠. 토핑이 없는 걸 굳이 억지로 바르려고 하시면 제품이 안 좋아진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여러분이 잘 보실 수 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자, 지금 다 발랐거든요. 이렇게 끝까지, 양 끝까지 다 바르시면 됩니다. 자, 또 이어서 할게요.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제가 조금 익숙한 사람이니까 이 정도지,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거 일부러 좀 제가 일부러 해보겠습니다. 토핑이 부족한 상태에서 막 억지로 이렇게 바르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제가 일부러 이거는 억지로 바를게요. 두 번째 겁니다.
식사 전에는
학생들이 좀 하는 그런 방식으로 툭툭 건들면서
손소독제로 손을 씻어야
얇게 발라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나오는지 일단 최종 제품에서 보여드릴게요.
앞학생과 거리 두고 줄서기,
지금 약간 건들면서 하고 있거든요. 옆부분을.
점심시간 자리
토핑이 없는 상태에서 이게 건들면 기포가 올라오고 손톱 자국 같은 주름이 생깁니다. 네.
건강한 생활의 기본입니다.
그런 게 없게 하셔야 되는데 저는 일부러 했습니다. 이번 거 여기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두 개 했고요. 자, 세 번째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요거 지금 고구마형은 지금 제가 그 화면을 옆에서 하는데, 제가 다른 거는 화면 그 구도를 바꿔서 좀 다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게 여러분께 조금 더 편할 수 있으니까요. 바닥 부분을 쭉 이렇게 완전히 끌어 붙여서 올리듯이, 예. 토핑을 밀고 가면서 쭉 펴바르는 겁니다. 예, 쌀가루가 이게 상당히 뭐라고 할까, 고소해요. 그래서 저도 좀 나이가 있지만 나이가 있는 분들은 요거 빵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완전 호불호가 갈립니다. 너무 단맛이 없어서 그런지 이게 무슨 맛이에요 하면서 맛이 없어요 그런 사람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식사빵인데 여러분은 이 빵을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한쪽이 안 발렸네요. 완벽하게 발려야 됩니다. 네. 이렇게 세 개를 우선 완성했고요. 예, 그 다음 거는 제가 원통형인데요. 원통형은 다른 방법으로 구도를 바꿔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잠시 끊고 갈게요. 원통형입니다. 원통형도 세 개 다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는 면 쪽에서 하면은 조금 더 잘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반죽 토핑을 밀어가면서 펴 바르는 겁니다. 가다가 토핑이 없네? 그러면은 추가. 흘러내리는 걸 밀어서 바릅니다. 펴 바르는 겁니다. 펴 바르는 거. 이렇게 흘러내리는 걸 이렇게 펴 바르는 겁니다. 끝까지 뒤쪽, 앞쪽 끝까지 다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조금 힘드신 경우가 이 반죽 사이사이가 붙을 때예요. 붙어 있을 때 여기가 이제 어려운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계속 그 기초적인 거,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 토핑을 펴 바른다는 느낌으로 계속 바르시면 됩니다. 토핑이 없는데 헤라가 반죽 표면을 지나간다. 그러면 반죽이 밀리면서 반드시 기포가 생기거나 그 손톱 자국 같은 밀린 모양이 발생하니까요. 그런 것만 주의하셔서 안전하게 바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2차 발효가 너무 많이 되신 분들은 이게 참 애매한 게 바르기도 힘들거니와 토핑이 부족해질 수가 있어요.
식사 전에는 또는 손소독제로 손을
왜냐면은 2차 발효를 많이 하시면 그만큼 반죽 표면이 커졌기 때문에 토핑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급식실에서는 학생과 거리를 고주유하기, 식사 후
그래서 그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점심시간 시간을 우리 함께 실천해봐요. 올바른 식사 예절은 건강한 생활의 기본입니다.
네, 이렇게 쭉 완전 아랫부분까지. 토핑이 없네 하시면 다시 추가합니다. 추가. 억지로 펴서 바르시면 제품이 안 좋습니다. 자, 한쪽 면만 보이기 때문에 반대쪽 면을 어떻게 보는지 어렵겠는데 제가 카메라, 아이고, 보기는 목이 쉽게 카메라의 구도를 잘 못 맞춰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혼자 막 찍다 보니까 이게 참 쉽진 않네요. 네. 이렇게 토핑을 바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끝부분까지 깔끔하게 됐는지 확인하시면서, 네, 마지막은 바꿔서 해볼게요. 제가 오른손잡이라서, 이제 이쪽 이렇게 하는 건 잘 되는데 이쪽 부분 하는 게 좀 안 되거든요. 한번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토핑은 생각보다 충분합니다. 위로 올려서 쭉, 쭉, 쭉 이렇게 밀어 펴듯이 제가 왼쪽부터, 반죽의 왼쪽 면부터 토핑을 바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clears throat> 다 바를 수 있게. 혹시 바닥에 흘러도 상관없습니다. 그것까지는 상관없으니까요. 바닥에 흐르는 거, 어떡하지, 이거 막 닦아야 되나? 그러실 필요 없고요. 흐르면 흐르는 대로 그냥 껍질이 좀 퍼져서 붙게 되는데, 나중에 그냥 같이 제출하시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괜히 깨면은 또 깼을 때 그 모양이 되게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밑에를 완전하게 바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좀 요만큼 정도 토핑이 남았는데 충분하게 된 상태예요. 그래서 보면, 자, 요게 지금 원통형, 그리고 저 뒤에 있는 게 고구마형. 네. 이제 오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